And go.
오.
뭐야 뭐야 뭐야.
나이스. 기절 기절. 위에 있다. 일 번 쪽, 일 번 쪽. 앞에, 바로 앞에. 나이스.
아, 뛰, 점프하는 거여서. 필, 필, 어차피 필. 나이스.
나이스.
혼자야.
기절.
나이스. 와. 좋네. 또 감탄하네.
나이스.
나이스.
하나 왼쪽으로 돌았고.
저기, 저.
나이스. 하나 왼쪽으로 도는 거 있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안 들어가, 나.
제 반대쪽으로 넘어갔다.
기절.
나이스.
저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! 바로 킬!
나이스.
오케이, 근처 돌아보겠습니다.
아, 쏜다.
아, 또 도망가네. 아, 또 도망가네. 와.
하나 기절.
근데 피 못 빨았네.
둘 다 킬, 둘 다 킬.
나이스. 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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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.
하나 기절.
하나 더 나오겠다. 나이스.
여기, 얘, 그거야. 삼, 예, 에미사요.
안 싸요, 계속?
아, 이 핵인데, 수준이?
아, 핵이잖아, 이거 봐.
그치, 핵이죠?
어, 핵이야.
야, 이거 아시아 서버예요?
빼야 됐어, 이거. 오, 핵자야, 나이스.
핵잘 아래에 한 명 더 있어요. 저, 손, 손 대주세요, 형님들. 손, 손 대주세요, 형님들.
나이스.
손 대주세요, 형님들.
아, 하나 들어가, 일 번 하나 들어간다, 하나 들어간다.
올라간다. 일 번 조심, 일 번 조심, 일 번 조심.
아, 나이스.
원이 또.
아, 씨발. 아, 좆같다.
나이스. 아, 싶었는데.
와.
집 말고?
아니야, 그 집, 그 집에 여기, 여기, 초록빛, 나이스. 아, 하나 기절인데 못 잡았네.
Eyes in the sky, gazing far into the night. I raise my hand.